여러분 안녕하세요. 전산회계 일 급 실무편 스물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매입매출 전표 입력 연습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산회계 일 급 자격증 시험에서 매입매출 전표 입력 메뉴에 입력하는 문제는 여섯 문제 정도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연습을 많이 하시면 그만큼 빠르게 문제를 푸실 수 있으실 거예요. 실무 연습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주식회사 세진전자 회사 코드는 삼공일일에 다음 거래 자료를 매입 매출 전표 입력 메뉴에 입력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프로그램의 회사를 바꿔야 되겠죠. 자, 프로그램의 회사는 세진전자 삼공일일 세진전자로 로그인을 해 놓으시고 상단에 주식회사 세진전자 이렇게 준비를 하시고 나서 문제를 풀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팔월 이십 주식회사 도원테크로부터 원재료 삼천 원, 단가가 삼천 원이고 이천 개, 부가가치세 별도 구입하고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받았다. 자, 전자, 일단 전자세금계산서 밑줄. 대금 중 삼백사십만 원은 약속어음을 발행하여, 자, 약속어음 발행. 나머지는 자기압수표로 지급하였다. 자, 자기압수표는 내가 보관하고 있던 거였죠. 그래서 얘는 현금으로 정리하고 어음을 발행했으니까 지급어음입니다. 그럼 부가세 유용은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받았다 그랬으니까 오십일 번 과세가 되겠죠. 그래서 원재료. 그럼 매입 매출 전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짜는 팔월 이십, 팔월 이십, 유형은 오십일 번, 품목은 원재료, 수량은 이천 개, 단가는 삼천 원. 그럼 공급가액이 육백만 원이고 부가세 별도라 그랬으니까 저 삼천 원에는 부가세가 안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육십만 원. 도원테크 전자세금계산서 발급받았으니까 여 일 번 누르시고요. 분개는 어음도 발행했고요. 현금도 나갔습니다. 그래서 삼 번 혼합. 차변의 부가세 대급금 육십, 차변의 원재료 육백만 원, 대변에 그렇죠. 지급어음 먼저 얼마? 삼백사십만 원.
그리고 대변에 현금 삼백이십만 원 요렇게 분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혼합으로 하셔서 이렇게 처리하시면 되고요. 유형은 오십일 번 과세를 선택을 했다라는 거. 자, 다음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월 이십이일 주식회사 하나전자에 제품을 판매하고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하였다, 하였다래요. 그죠? 그럼 판매하고 발급하였다. 아, 매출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매출. 그리고 십일 번 과세가 되겠죠. 아래의 전자세금계산서를 보고 매입 매출 전표에 입력하시오. 공급자 보관용이고 공급자가 세진전자. 그럼 매출자죠. 우리 회사가 됩니다. 팔월 이십이일 날 팔백만 원어치 팔았고요. 세액 별도로 누구한테 팔았냐 보니까 하나전자에 팔았습니다. 전자부품 이백 개 사만 원, 팔백만 원. 대금은 어떻게 했나 보니까 현금으로 일부 받았고요. 나머지는 외상을 했네요. 그럼 외상 매출금이라는 계정이 나오게 되겠죠. 자, 그러면 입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팔월 이십이일로 오시고 팔월 이십이일 유형은 십일 번 과세 전자부품 수량은 이백 개, 단가는 사만 원, 거래처는 하나전자에 팔았어요. 하나전자. 전자세금계산서 발급했으니까 그렇죠. 일 번요. 분개에는 현금하고 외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혼합 가겠습니다. 삼 번 혼합. 얘를 좀 올릴게요. 대변의 부가세 예수금 팔십만 원, 대변의 제품 매출 팔백만 원, 차변에 현금 먼저 할게요. 현금이 얼마 들어왔죠? 삼백삼십만 원. 그리고 나머지 외상 매출금이죠. 외상 매출금 오백오십만 원 이렇게 정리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혼합으로 해서 처리를 하였다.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팔월 이십삼일 영업팀에서 해외 거래처에게 선물하기 위해 에이아이 스피커 한 대를 주식회사 K마트에서 백삼십만 원, 부가가치세 별도 전자세금계산서 수취에 구입하고 대금은 당좌수표를 발행하여 지급하였다. 자, 목적은 해외 거래처에 선물할 거래요. 자, 해외 거래처, 그럼 얘는 뭐예요? 접대비입니다.
부가세 별도, 그러면 공급가액이죠. 전자세금계산서 수취. 자, 접대비 관련 매입세금 공제를 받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공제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오십사 번 불공. 대금은 당좌수표를 발행했으니까 당좌예금이 나가겠죠. 자, 이렇게 해서 문제를 먼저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그럼 접대비는 영업팀입니다. 그러면 그렇죠. 팔백 번대 접대비를 쓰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십삼 일 전표로 오세요. 이십삼 일 매입매출 전표 불공입니다. 오십사 번. 품목은 에이아이 스피커. 대문자면 대문자로 쳐주세요. 스피커. 수량은 한 대. 단가는 금액이 백삼십만 원이니까 백삼십만 원. 그래서 공급가액 백삼십, 부가세 십삼만 원. K마트, K마트. 전자세금계산서 수취하였습니다. 일 번 여. 불공제 사유는 그렇죠. 접대비 및 이와 유사한 비용 관련 사 번을 선택해 주셔야 돼요. 확인. 여기 선택이 안 돼 있으면 틀립니다. 그래서 여기 선택해 주시고, 분개는 당좌수표를 발행하여 지급했으니까 혼합이 되겠습니다. 자, 삼 번 혼합. 차변의 원재료가 아니고 접대비죠. 부가세 대급금 불공이니까 나오지 않습니다. 대변에 당좌예금에서 백사십삼만 원이 지출이 됐습니다. 자, 매입은 매입인데 공제받지 못하기 때문에 불공이었다. 그리고 불공제 사유는 접대비 및 이와 유사한 비용 관련이었고, 혼합을 눌러서 팔백 번대 접대비 대변에 당좌수표 발행했으니까 당좌예금 잔액에서 바로 정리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사 번 문제 가보겠습니다. 구월 일일 미국 에이비씨 컴퍼니에 제품 백 개, 단가는 천 달러네요. 직접 수출하고 대금은 외상으로 하였다. 단 선적일은 구월 일일에 적용 환율 천 원, 일 달러당 천 원이래요. 자, 그러면 한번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월 일일 자, 내국 신용장이나 구매 확인서에 의해서 수출한 게 아니라 뭐라고 돼 있어요? 직접 수출입니다. 그죠? 그래서 십육 번 수출이 되겠죠? 자, 수출. 품목은 제품이고요. 수량은 백 개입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단가예요. 단가가 천 달러래요. 즉, 한 개당 천 달러래요. 그런데 적용 환율은 천 원이에요. 일 달러당 천 원이에요. 그러면 천 원 곱하기 천 달러죠. 그럼 얼마예요? 백만 원이에요. 공급가액이 일억이 됩니다. 되셨어요? 직수출한 거니까 부가세는 영 원. 코드는 미국 에이비씨, 자, 에이, 비까지만 하면 있을 거예요. 네, 이렇게 미국 에이비씨 컴퍼니사예요. 영세율 구분은 직접 수출입니다. 그래서 일 번 선택해 주시고요. 수출신고 번호 없어서 생략하도록 하고요. 분개는 외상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 번 외상. 차변의 외상 매출금이 일억, 대변의 제품 매출이 일억이 되겠습니다. 자, 구월 일일 적용 환율 천 원 곱하기 천 달러, 그리고 백 개 이렇게 해서 일억이 됐습니다. 다섯 번째 문제는 구월 팔일 원재료 매입처인 주식회사 필테크의 창립기념일을 맞아 꽃동산 화원에서 화환 오만 원을 구입하여 증정하고 대금은 비씨카드로 결제하였다. 자, 신용카드 매출전표를 받았네요. 그죠? 자, 비씨카드고요. 오월 구일, 아, 유효기간이네요. 네. 자, 오만 원짜리 샀고요. 꽃동산에서 샀습니다. 그런데 필테크의 창립기념일을 맞이해서 샀어요. 그런데 얘는 꽃은 면세예요. 그죠? 면세니까 부가가치세 관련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그죠? 영 원이에요. 부가가치세가 아예 발생되지 않는 면세입니다. 그래서 얘는 카면으로 하셔도 됩니다. 자, 카면으로 가능하다라는 거.
원재료 매입처니까 그렇죠. 오백십삼 번 접대비로 선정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과세 물품을 샀다. 그러면 카면으로 하면 안 돼요. 그죠? 일반 전표에 가셔서 해야 돼요. 왜? 매입세액 불공제 요건에 들어갑니다. 접대비 관련은 공제받지 못하는데 얘는 부가세, 즉 세액이 없는 거예요. 없는 면세품이기 때문에 카면으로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럼 한번 입력해 볼게요. 구월 팔일, 팔일. 자, 카면은 어, 오십팔 번이네요. 자, 오십팔 번. 품목은 화환. 오만 원. 거래처는 꽃동산. 자, 꽃동산 화원에서 샀고요. 신용카드사는 비씨카드죠. 자, 비씨카드 걸겠습니다. 분개는 카드 사 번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면 미지급금에 비씨카드가 이렇게 걸리고 원재료가 아니라 원재료 매입처래요. 그러면 오백십삼 번, 즉 접대비 해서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미지급금에 반드시 비씨카드가 걸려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얘는 카면으로 하셔도 됩니다. 네. 정리되셨나요? 다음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월 십칠일 제조공장에서 사용하는 화물용 차량인 포터를 주식회사 스피드 자동차로부터 육천만 원 부가가치세 별도에 구입하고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받았다. 대금 중 오천오백만 원은 보통예금으로 지급하고 나머지는 이달 말일에 지급하기로 하였다. 자, 제조공장에서 사용할 화물용 차량 포터. 화물용 차량이래요. 그럼 화물차라는 거죠? 화물차 육천만 원에 샀습니다. 부가세 별도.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그럼 얘는 승용차가 아니죠? 그래서 오십일 번 과세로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시월 십칠일 전표 오시고 시월 십칠일 오십일 번 과세 매입. 품목은 포터.
공급가액은 육천만 원, 부가세 별도니까요. 만약에 포함됐다 그럼 일 점 일로 나누시면 됩니다. 거래처는 스피드 자동차. 전자세금계산서 발급받아 왔습니다. 일 여. 분개는 보통예금도 했고 말일날 지급하기로 했는데 얘는 차량 운반구예요. 그죠? 그래서 혼합으로 하셔야 됩니다. 삼 번 혼합. 원재료가 아니라 차량 운반구. 대변에 보통예금 오천오백만 원 내보내고 대변에 뭐로 해야 될까요? 이번 달 말일에 지급하기로 했으니까 외상인 거죠. 외상인데 일반적인 상거래 외의 거래예요. 그래서 미지급금으로 하셔야 됩니다. 외상매입금으로 하시면 안 돼요. 자, 미지급금 천백만 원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매입 매출 전표 입력 연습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